The lung as a humidity ion gradient stabilizer. 핵심 선언, 폐는 주로 가스교환 기계가 아닙니다. 폐는 습도와 이온의 gradient를 안정시키도록 설계된 시스템입니다. 가스 교환은 이 안정성의 결과로 나타납니다. 이것이 폐를 이해하는 새로운 출발점입니다. 구조 지도. 폐 내부 gradient layer. 폐는 세 가지 gradient layer로 작동합니다. 첫 번째, 습도 gradient. 외부 공기가 비강을 지나 기관지를 거쳐 폐포에 도달할 때 공기는 점진적으로 가습됩니다. 폐포에서는 상대 습도 백 퍼센트가 유지됩니다. 이것은 조직을 보호하고 표면 장력을 안정시키며 확산 조건을 유지하기 위한 구조입니다. 안정적인 습도 gradient는 폐 기능의 물리적 토대입니다. 두 번째, ion gradient. 나트륨 이온이 흡수되면 물의 이동이 유도되고 염소 이온과 중탄산 이온이 분비되면 점액의 점도와 pH 그리고 항균성이 조절됩니다. 이온 이동은 곧 수분 이동이고 수분 이동은 점막 두께를 결정합니다. 이온 수송은 물 분포와 기도 표면의 온전함을 통제합니다. 세 번째, 기도 표면액. 이 액체층이 너무 얇으면 건조해지고 미생물이 침투합니다. 너무 두꺼우면 배출에 실패하고 정체됩니다. 정밀한 두께 유지가 핵심 기능입니다. 기도 표면액의 안정성은 폐방어의 작동층입니다. 기능 결과, 정상적인 gradient가 유지되면 효과적인 점액섬모 청소, 병원체 억제, 균일한 폐포 표면 장력, 안정적인 가스 교환이 가능해집니다. 가스 교환은 결과이지 통제 목표가 아닙니다. 질환 재해석 gradient 붕괴 지도. 이제 우리는 호흡기 질환을 다르게 볼 수 있습니다. 천식은 습도와 이온의 진동으로 인한 기도 표면액 불안정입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은 만성적인 수분과 이온 조절 실패입니다. 감염은 점막 gradient가 붕괴된 후에 침투입니다. 호흡 곤란은 가스 문제 이전의 표면 불안정입니다. 호흡기 질환은 구조적 손상 이전의 gradient 실패를 반영합니다. 환경 연결. 이 구조는 환경과 직접 연결됩니다. 건조한 공기, 탈수, 냉기. 이것들은 습도 gradient를 붕괴시키고 이온 흐름을 교란하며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환경적 스트레스는 생물학적 불안정으로 직접 번역됩니다. 통합 결론. 습도와 이온 gradient를 유지하는 것이 폐의 주요 임무입니다. 이 임무가 실패할 때 질병이 뒤따릅니다. 폐를 이해하는 것은 가스 교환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gradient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해는 치료의 방향을 바꿉니다.